좋은데 그게 좀 특이한 면이 있어요 뭐야? 저희가 저랑 엘키 언니는 사실상 방을 같이 써요 아, <laughs> 아 맞아 되게 이렇게 문을 열고 딱은비이방문딱 열고 들어가잖아요 그은비이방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게 엘키방이에요 어, 그러니까 <laughs> 아, 엘키방에 들어가려면 응, 은비이 방을 통해서, 통해서 들어가야 돼요, 돼요. 집이 이상해요 <웃음> <웃음> 어휴, 그리고 심지어 우리 안방은 눈이 두 개예요. <laughs> 이쪽으로 나가면 이쪽으로 나갈 수 있고 네. 이렇게 슝. 이상이 그냥 회방이 정상이구나 그나마. 그나마. 근데 좋아요. 근데 우리 방 불이 안켜져요 불이. <laughs> 불이 살래요. 불이 살고 싶어요. 불이 뭐냐. 어두워가지고 눈이 침침해서 시력 나빠진 것 같아요. 불을 빨리 닦아야겠어요. 그리고 따뜻한 물도 잘안 나와요.

<웃음> <웃음> 자, 그러면은, 일어나서 우리 같이. 어, 뭐야? <laughs> 우리 포토타임을 가지고 있었네? 오네, <laughs> <온네>, 오네. <온네. 웃음>